자, 여러분, 어, 이제 키티 박물관에, 어, 키티 박물관? 키티 아일랜드 아니야? 키티 아일랜드에 가고 있는 거예요.
헬로 키티 아일랜드.
여러분, 키티 아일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죠.
Let's go.
키티 아일랜드 지도를 볼까요? 사, 삼 층이나 있어. 대박. 아빠 일로 와봐. 지금 여기가 기프트 샵, 그리고 뭐 이런 데 있고 이런 데 있고.
어. 하늘 예쁘다. 우와.
나도 할래.
이거는 오천 원에 구매하셔서 도장을 찍은 다음에 마지막에 키티 배지를 받는 상품이에요.
우와. 하늘 이거 봐.
우와, 진짜.
하늘 이거 봐. 여기 사진 나 사진 나온다 이거. 사진 찍어줘. 어, 네. 하나 일로 와봐. 여기 여기 봐. 사진 찍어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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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곳은 제주도에서 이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장소인 헬로키티 아일랜드입니다. 저희 친구들이 이번 헬로키티 아일랜드를 방문하면서 좀 많은 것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즐겨보실까요? Let's go! 뾰로롱! 아니, 아빠도 해보자. 어, 소원했어.
집사다.
우와, 아니, 그냥 키티 케이크야, 키티 케이크.
소원?
너 하늘 너 피아노 치는 때 안
엄마 소원 부자를 이루는 거. 당연히 건강하게. 응?
<laughs> 여보 이거 안 보여.
도장 찍어줘.
자,
와, 아, 너무 아기자기하다. 이거 진짜 옛날 거다, 옛날 거. 얘네들 키티 하는 거 진짜 얼마나 어려웠나?
지금 여기는 이렇게 박물관 같이 돼 있어요.
우와, 너무 아기자기하잖아.
그리고 우와, 이렇게 액자 같은 것도 있네요.
헬로키티 일본에서 만든 건가, 이게? 아, 일본 브랜드구나.
그리고 아, 이렇게.
근데 영국 런던.
헬로키티 일본 브랜드인가 봐, 여기.
우와, 예쁘다.
아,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했어요. 여러분, 여기 키티는 사과 다섯 개예요.
아, 키티 너무 예쁘다. 그치?
근데 저는 사과 여덟 개 정도 되네요.
키티, 키티를 싫어하는 남 싫어하는 애들도 없죠.
네, 여덟 개네요.
옛날 물건들인가 봐.
우와, 이렇게.
어렸을 때 이런 거 진짜 있었어.
우와, 진짜?
나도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 우와, 이렇게 키티 전화번호.
이걸 많이 찍어서, 찍어서 편집을 하는 거죠.
넥스트! 여러분, 여기서 뭐 어떤 것을 제일 좋아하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와, 이 층에서 일 층 다 보이네요. 와, 헬로키티 카페도 있고.
계단 편해 여기 좀 더.
여기 아, 여기 앉아봐. 앉아.
한 번만 더. 안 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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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아빠 보세요. 하나, 둘, 셋.
야, 진짜 예쁘다.
웬일이야?
은솔아, 이리 와봐.
어, 아, 사진 너무 잘 나온다. 어디, 어디?
은솔아, 여기.
저기 한 클라이밍 하는 거. 아니, 여기 서봐.
얘는 여기 지금
나와봐. 아빠 사진. 아니, 하나, 둘, 셋.
이제 클라이밍 가자.
하나, 둘, 셋.
가봐 너.
됐고요.
은솔아, 여기 화장해. 화장실.
아빠가 진짜 높은 데 가. 아니, 좀 귀여워. 우와, 아니, 그물막이 올라와 보여. 아니, 올라가. 저 밑으로 올라가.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야, 내려와. 올라가. 어, 여기
아니, 찍고 있어? 동영상?
어, 나 이거 막 은근히 기억해.
어.
여러분, 제가 어, 이제 헬로키티에서 한 구역인 클라이밍하고 요, 요거, 요, 이거 있는데 안녕!
우리 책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제 왔는데 제가 클라이밍을 할 수 있어요. 그건 키즈 안이 없어서. 근데 이제 키즈 안에 있는 요,
아니면 재밌게 놀아 계속.
요 에어복도 있죠? 요거는 제가 <laughs> 못해서 너무 지금 아쉬워요. 계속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 아,
이게 뻔했어.
그럼 다음 구역에서 만나요.
아니, 아니, 아니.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여러분, 이제 이거 하고 나왔는데, 우와, 이것 봐!
이거 물려 이런 거 밀어?
여기, 여기 봐봐.
물려 밀어 아니야 밀어?
여기서 봐봐.
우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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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하린이도 들어오세요.
너도 뭘 봐? 이거 보라고?
안녕하세요. 어, 거기서 보여, 근데? 어디서 보여?
아무것도 없는데? 너의 기억을 떠올리며.
하린아, 언니 기다려야지. 또 볼 거 없어, 하린아.
그럼 이제 갑시다. 저기 이렇게 가는 거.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해놨네.
그러니까.
너무 아기자기. 어, 하린아, 하린아.
우와.
안에 들어와봐.
아, 여기가 이렇게 딱 비행기로 봤을 때 뭔지 알지?
안으로 들어와. 나도. 일로 이쪽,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가운데.
네, 마이크 하나씩.
하자.
미니미로 미니미로 미니미.
아, 이게 이렇게 키티로 돼 있네. 아, 잠깐만, 얘들아 가지 말아봐. 스타 엄마 아빠 어디지?
지금 오고 계셔.
우리 팀 나눠서 하자.
오늘 경치도 좋아요, 경치도.
일로 와봐, 엄마 아빠. 여기서 팀을 나눠서 누가 더 먼저 빨리 가나.
아니 미로로 들어가야 돼, 일로 와. 다니도 출발. 빰빰빰빰빰.
가족끼리.
그래.
엄마가 찍어줘.
빰빰빰빰. 빰. 어디 어디 아니 어디로 가야 돼? 빰빰빰빰.
뭐 어떻게 찍는 건데?
빰빰빰빰빰.
그냥 날 따라와. 날 따라와.
아니 성공!
에? 벌써? 대답 안 한 거야?
아니 일 등 했어. 좋아 좋아. 아니 일 등 했어. 또 한대 여기. 다시 다시
이거 보면 잠깐만, 이게 미로가 내 생각 미로가 아니잖아, 이거는. 어, 흑돼지.
빰빰빰빰.
제주하면 흑돼지.
빰빰빰빰빰. 어, 조심 천천히.
야? 와, 이거 뭐야.
자.
빰빰빰빰.